어, 알겠다.
어, 데이브 뭐라고?
나 매일매일 집이 변하는 상황을 이렇게 씨씨티비로 봤으면 좋겠어.
왜 치매, 치매가 되는데요?
그 옆에 동네 아무데나 되더라고요.
그래?
돈 다 긁어놓는 거야. 한 명은 자직해야 되겠다.
와이프 뭐 좋아하는데? 왜? 다리 왜?
난 와인 한 병 갖고 왔는데.
아, 이거 마시면
네.
따개가 없을 겁니다.
내가 줄까요?
연기 손가락.
책이 안 나오니까?
오늘 가야 돼요? 갑자기 초콜릿을 먹으시. 어,
맛있겠다. 라이프!
네.
찍지 말라고 이러고.
이게, 이게 청소를 한 거예요.
있구나.
아니, 왜 그릇을 다 저렇게 해놨어요? <laughs> 나를 위해서 이렇게 놓은 거지, 일부러? 자, before. 내가 이따 애프터를 보여줄게.
이거 before after 보여줄게.
난 없어서 잘해볼게요.
놀다 가긴 걸렀네.
화석 화석.
확실하다.
아유.
칼?
예.
찌든 때 좀, 찌든 때, 찌든 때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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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사야 되겠다. 욕실 청소용. 싹싹이. 욕실 청소 그거.
와,
파우더.
야, 이거 뭐예요?
내 모기장. 아, 나의 침실은 야, 이거 좀 프라이버시 아니냐?
미키.
아니, 싱크대 건조대 왜 놔뒀는데?
건조기가 있어요, 싱크대?
나가서 동네 피씨방에서 놀다 와요.
못 볼 게 나올 수가 있어. 야, 오버하는 거 봐. 야, 먼지 그렇게 안 쌓였는데.
진짜 먼지, 먼지, 먼지 나잖아요.
어, 먼지 그렇게 안 쌓였는데.
랄프, 가방 있는 여기다가 가방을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
예. 예. 예, 예. 나 뭐 해야 되냐?
랄프는 일하면 안 되지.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걸 이야기해 주면 돼. 여기 조금 이렇게 해달라든지.
원하지 마.
도저히 못 해먹겠어요.
이게 뭐야?
등산을 좋아하는구나.
이걸 왜 여기 넣어요 자꾸. 그것 때문에 엎었는데.
네.
그거 하나만 더. 아, 아, 저,
더 이상 벗어날 데가 없어. 여기서.
이거 따로 맞잖아.
여기 있던 전산용품
저희가 에어컨을 쓰죠.
찐. 별로 안 깨끗하다. 찐. 찍어 찍어. 짠.
냉장고도 한번 열어.
냉장고 냉장고.
아까 바나, 바나나 화석 있던 거. 그, 그거를 듀오가 보더니 빨리 좀 버리려고.
여기가 아니야.
듀오가 언제 왔었는데요? 듀오는 자주 와. 음.
센터가 한 백몇 번 아까 지금 천오백 명 돼 있는데, 어, 등록은 천오백 명 해도 상관없는데 실시간 붙으려고 그러면은 씨씨티비가 이렇게 수량이 정해져 있으니까 내려가는 거야 아마.
이 방의 before를 보셨으니까 얼마나 달라졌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. 이게 옷걸이 방향까지 다 맞췄어요. 여기 좀 찍어주세요. 옷걸이가 다 같은 방향이고 이불은 다 한 군데 모았고 이 방에 있던 거 다 옮겼어요.
아니야, 그건 문서상으로 라이센스는 그러니까
<laughs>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
아니었는데. 화장실이 제일 위험한.
그러니까요.
위에
화장실이 최고예요.
위에는 안 된대.
어?
위에는 이제 가야 돼.
아무도.